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된다는 게 말로만 하는 거랑 실제 편입돼서 느끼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그때 진짜 10만 원 넘어가면서 이제 우리나라 저평가 이 디스카운트가 다 해결되면서 난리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23년은 겁내지 마십시오. 저는 작년보다 기회가 많은 장 같아요.
그럼 이제 낙폭 과대 업종이 사실 작년에 좀 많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뭐 초보 투자자를 위한 이제 4등분 매매법이라든지 이런 걸 참고해 보면 보통 이제 최고 52주 최고가와 이제 최저가 기준으로 이제 4등분 한 다음에 뭐 되돌림을 이용해서 좀 이제 바닥권에서 저점 매수하는 방법이 있었고, 또 120일 이평선 이격도를 활용한 방법도 있었는데요. 뭐 어쨌든 뭐 기본적인 뭐 트레이딩 차원에서 접근하자면 좋은 접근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종목 압축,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 종목에서 4종목을 고르려면은 작년에 워낙 너무 많이 있는 종목이 떨어졌다 보니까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으로만 한정해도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너무 유니버스가 넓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대표님께서 사실 이 대표님의 4등분 매매법에 해당하면 다 사실 매력적인 종목이 꽤 많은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종목 좁히기를 하는 방법이 있다면 한번 말씀.
그래서 저는 그 엑셀로 코스닥 150에서 최고점에서 많이 빠진 종목을 sorting합니다.
네.
코스피 200도 전체적으로 sorting해요. 그리고 그 sorting한 것 중에서 바닥에서 이미 30에서 50 오르지 않고 바닥 끼고 있는 것 중에 아까 얘기한 수소, 건설, 그 다음에 소부장, 그리고 모빌리티, 그 빅데이터 센터 관련된 것들 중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로 3개, 5개 딱 선정합니다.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여러분들이 찾는 방법이 아닐까. 그래서 2023년은 겁내지 마십시오. 저는 작년보다 기회가 많은 장 같아요. 기회가. 저는 연초에 벌써 삼성전자가 그걸 확인 도장 찍어줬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큰 트렌드의 흐름은 저는 요번에만 잘 견디면 선진국 지수 편입된다에 배팅하는 트렌드가 제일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삼성전자 갖고 카운팅합니다.
네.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저는 2025년 6월 달에 관찰 아니면 빠르면 선진국 지수다. 그거 징후는 2024년 6월이니까 지금 뭐 1년 한 반 정도 남지 않았습니까?
네.
1년 반 동안 이제 아시아 쪽으로 중심이 이동하나, 그걸 한번 보시죠.
당장 올해 안에 발생 가능한 그런 정책적 이벤트로는 정부에서 지금 추진 중인 이제 외환시장에 대한 24시간 좀 거래 허용, 이게 되겠네요. 예.
그쵸.
예.
그거가 그 하나의 그 뭐랄까 tipping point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미 블랙록은 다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모 방송에서 2020년도 12월 1월 달에 삼성전자가 8만 원도 막 9만 원 가고 소부장 난리치고 막 이럴 때 그때 제가 친구 덕분 봤는데 벌써 야 우리는 이머징 국가에서 니네들이 그 선진국 지수 되는 걸 편입하는 걸 미리 준비해야겠다.
예.
그래서 그 블랙록이 운영하는 게 EM, EWI 뭐 이런 E자 들어가는 ETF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대충 삼성전자 포트 비우기 들어가서 우리가 비우려면 한 25조에서 30조 팔아야 된다. 정확하게 27조 팔았습니다. 이제는 지금 벌써 9월 3일부터 매수로 들어오거든요. 이거 벌써 선진국 지수 벌써 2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선진국 지수에 편입되는 순간에 그때부터 사는 걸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블랙록은 절대 그렇게 안 산다 말씀이죠.
예.
예.
오히려 다 사놓은 거를 그때쯤 되면 이제 그 block deal을 해서 넘겨버립니다. 그 작업을 갖다 해서 제가 헤지펀드 외국에 있을 때 이걸 비펀드 전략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눈에 보일 때 사지 않고요. 눈에 보일 때 사지 않고 이미 그걸 1년이나 2년 전에 사전 준비를 합니다. 그 시작점이 작년 9월 30일 같아요. 이미 시작을 한 것 같고. 그래서 5조가 한 박스거든요. 요번에 2조 5천억 갖다가 1조 팔아서 1조 5천억으로 끌어왔다 지금 다시 2조 5천억이에요. 5조를 언제 넘나? 그럼 5조가 넘어가죠. 그 다음엔 10조입니다. 이게 추세라 쫙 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한 종목만 카운팅을 한번 해보시죠. 9월 30일 기준으로 현재까지 외국인의 매수 2개.
네.
금액 베이스로 5조가 3월달 안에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3월달에 안 들어와요. 그러면 지그재그 지그재그 그냥 롱 숏 전략만 하면서 종목도 그냥 순환만 나오는. 그거 갖고 전체 시장의 에너지를 파악하시면 뭐 거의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께서도 미국 투자도 손수 좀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에 대해서는 되게 말씀하신 약달러가 되게 불리한 상황인데 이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좀 투자 조언을 해주고 계신가요?
저는 애플이나 테슬라만 하라고 그럽니다.
애플, 테슬라 두 개만. 예.
예. 그리고 저희 또 방송 들으신 분 계시겠지만 환율 1,400원대 그 서학 투자자들한테 이런 얘기 했습니다. 다 매도해라. 1달러당 1,400원 바꾼다. 신토불이 한국으로 와라. 한국이 더 낫다. 그때만 파셨어도 이렇게 급락하는 거를 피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1240, 50원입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는 많이 오른 게 이제는 악재일 것 같고요. 이제는 에너지, 그 다음에 그쪽도 방산, 그 다음에, 그러니까 52주 최고가에서 조정하고 있는 건 피하고 많이 빠진 sorting하면 그게 기술주예요.
예.
기술주. 그러니까 애플, 테슬라만 투자하는데 저는 박스 전략 봅니다. 그냥 100불에서 200불. 그러나 저점 고점이 더블이거든요. 그리고 그 정도 에너지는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이제 원화가 강세로 계속 가는 구도면 거기서 세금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돌리는 돈은 거기서 돌릴 수 있는 분들만 하는 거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은 2023년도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신토불이 우리 쪽 들여다보는 게 2023년에서 2025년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23년부터 25년까지 좀 이제, 예.
왜냐하면 인제 선진국 지수 이 매력을 우리 투자자들 전혀 경험을 못 하신 겁니다.
예.
이거는 펀더멘탈 개념이 아닙니다. 전체 큰 박스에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포트 재조정 작업이 들어와요. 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된다는 게 그 말로만 하는 거랑 실제 편입돼서 느끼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그때 진짜 10만 원 넘어가면서 이제 우리나라 저평가 이 디스카운트가 다 해결되면서 난리 칠 수가 있어요. 업황이 나쁘더라도 그 수급이 에너지가 들어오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거를 우리는 한 번도 경험을 못했어요. 자본시장 개방하고 나서 그걸 3년 안에 저는 경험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대표되는 종목들 코리아 디스카운트, 기아, 현대차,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사놓고 머리 안 쓰는 겁니다. 선진국 지수 편입될 때 딱 뚜껑 열어보는 거예요. 이 호흡이 가능한 시장이 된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너무 두들겨 맞아 다쳤어요. 그리고 미국 투자도 다쳤고 모두 다치면 이렇게 멘탈이 그냥 흔들리고 그러면 조금만 변동성에도 그냥 뭐 짧게 짧게 먹는 게 장땡이야 뭐 이런 트레이딩 습관이 집중이 되게 돼 있거든요. 오히려 저는 굵직한 종목들 우리나라 낙폭 과다주는 진짜 이 신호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NDF 그 야간 시장 이게 언제 시동을 거나가 그 막혔던 그 제도적인 부분을 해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관찰 대상이 바로 앞단계입니다. 그러면 이 미국의 이 뮤추얼 펀드나 큰 자금들은 이게 선진국처럼 빨리 해서 우리 시장을 한번 머니 게임을 한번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 그 에너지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변동을 줄 건데 그게 3년에서 5년 갑니다.
그거를 우리는 지금 한 번도 우리가 자본시장 개방해서 경험을 안 했거든요. 저는 이번에 2023년에서 2025년에 그걸 경험하는 시장이니까 지금 주눅 들지 마시라는 얘기 자꾸 하는 겁니다.
예.
예.
뭐 그렇게 보면 사실 대부분의 많이 물려 계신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역시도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선진지수 편입이 되게 되면 패시브 수급에 많이 밀려 들어올 종목이고, 굳이 긴 호흡으로 보면 지금 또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겠네요.
갈대에서 삼성전자가 20조에서 30조 들어옵니다. 한 종목당. 그러면 그 에너지가 어느 정도. 근데 업황만 도와줘 보세요. 그리고 분명히 그거를 대주주 탐욕은 이용할 겁니다. 그때쯤에 뭐 그 고가를 높여서 기업 분할을 시킬 건지 나스닥을 이용할 건지 분명히 삼성 바이오 에피스를 상장시켜서 우리 카카오 그 눈에 콩카부시 이렇게 따따상 따해서 계열사 막 상장시키잖아요.
예. 예.
그걸 삼성그룹이 분명히 할 겁니다. 정의선 회장님도 그때 한전부지 건물 다 짓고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이용할 건지 현대엔지니어링 구주 매출에다 실패하셨잖아요.
예.
분명히 그걸 할 겁니다. 그럴 때 분명히 그때 뒤에는 블랙록이 있을 거고 골드만삭스가 있을 거고 다 오징어 세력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 거버넌스 게임이 진짜 화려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지금 그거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때 관찰 대상 들어갈 때부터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023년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자본시장의 분기점일 수 있어요. 제가 1985년에 들어와 갖고 제가 사담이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난 부를 잃었던 게 우리 대우증권이 자본금이 300억도 안 됐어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자본시장 대형화 전략으로 3천억을 그 기획원에 재정부에서 만들라고 그래갖고 제가 그때 신입사원이었는데 부장님이나 임원님들한테 물어봐갖고 이렇게 되면 지금 그때가 대우증권이 액면가가 1,000원이었는데 800원에 거래됐습니다.
예. 액면가가 1,000원인데 800원.
예. 그리고 월급이 35만 원이에요. <laughs> 아주, 예, 재미를 곱하기 10배 하면 지금하고 비슷할 겁니다.
예. 옛날 물가네요.
그런데 3천에서 그 오래되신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이걸 믿냐가 대부분이에요. 너니 이걸 믿냐? 그러니까 이미 규격화되고, 그런데 그거를 85년에서 90년 88 올림픽 때 그냥 해버린 거예요. 제가 대우증권 증자 유상, 무상, 유상, 무상 해갖고 거의 15번 정도 받아봤나?
많이 진행했는데.
여러분들 그거를 그때 1억을 그대로 놔뒀으면 이게 70억 되는 에너지.
매매 안 하도.
80년대 후반이 그런 장사.
예, 그죠. 요번에 여러분들 그 기회를 맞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우리나라의 자본시장 그 대형화가 아니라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절대 경험을 안 했어요. 그게 들어가면 코리아 디스카운트 머릿속에 제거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인덱스 에너지에 요거 몇 프로 가냐 이 개념보다 우리나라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대표되는 종목들이 앞으로 3년에서 5년 안에 선진국 지수 편입될 때 지금 가격대하고 그때하고 한번 이 방송을 한번 그때 비교해 보시죠. 그러면 그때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해서 매매하지 않고 그 상황 올 때까지 끌어가신 분이 자산의 큰 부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하나의 또 기회가 앞으로 10년 안에 오는 거 아닌가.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면 금년은 어떻습니까? 저 작년 떨어지 이런 거 분석하잖아요. 제가 40년 경험의 노하우가 우리나라 자본시장 큰 분기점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선진국 지수 편입 이 세상을 한번 스타디를 한번 해보시죠. 어느 나라가 이머징이 있다가 선진국 지수 들어갔을 때 어떻게 바뀌었나. 그것만 감지해 내셔도 여러분들이 간접적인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 우리나라 대표되는 기업들은 대단한 기업들 많아요. 시가총액 1등에서.
예.
여러분들 일본 쪽 한번 보세요. 지금 일본은 에너지가 뭔가 이렇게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자본시장이 이제 일본이 이머징에 놀던 시장이 선진국 지수 들어가면서 뭐 난리 쳤던 그 에너지가 우리나라한테 들어왔다 한번 생각하면 지금 나와 있는 정보 갖고 이게 주눅 들고 우리 자본시장 치떨고 막 이런 개념이 달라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의 오늘 이게 기회가 되셔갖고 여러분들 선진국 지수 편입 조건 어떻게 해야 변화되나. 그리고 그때 뮤추얼 펀드의 에너지는 어떨까. 그리고 대표되는 삼성전자, 현대차, 기아, 대표 네이버, 카카오들이 어느 에너지가 될 건가. 이거는 연봉으로 보셔야 됩니다.
연봉으로.
예, 일봉으로 보지 마세요.
월봉을 넘어서 연봉으로.
연봉으로 보셔갖고 그 10년 단위 에너지를 쫙 구축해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지금 20, 30대 지금 영끌해갖고 고생하시는 분 많잖아요.
예.
40, 50대를 편하게 보낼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또 대표님께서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MSCI 선진지수로 편입되면서 어떻게 보면 블랙락 같은 이제 해외 자산운용사들이 이제 한국 시장을 자금을 많이 넣으면서 어떻게 보면 거버넌스 이슈가 이제 특히 이제 우리 한국의 대형주 중심으로 많이 벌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최근에 사실 그 한국의 전통적인 이런 저평가주인 그 은행주 같은 경우도 뭐 최근 사모펀드의 활동이나 뭐 외국인 투자자분들이 좀 이 기대 전환으로 인해서 뭐 배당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거버넌스, 소위 관치라고 하는 이 거버넌스가 바뀌는 거 아닌가 이런 기대감으로 최근에 뭐 KB금융만 보더라도 많이 주가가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말씀하신 차원에서 볼 때 이런 이 변화의 시발점이 뭐 이런 은행주 같은 변화에 넘어서서 나중에 뭐 삼성이라든지 현대차 같은 한국의 소위 재벌 총수가 있는 그런 그룹으로 확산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예, 확산됩니다. 저는 근데 은행주를 트레이딩 하시려고 보니까 이제 거버넌스, 이 은행주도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들의 하나입니다. 또 관치금융이라든지 이런 게. 근데 선진국 지수 들어오면요, 이게 계단으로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은행주도 트레이딩 하지 좀 마십시오. 그냥 3년 단위로 한 번씩 보시는 전략하고, 그 다음에 5대 그룹을 주로 보십시오. 우리나라 거버넌스는. 그리고 가장 망가진 그룹을 주로 보는 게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롯데그룹.
롯데.
한활령하고 뭐 해갖고, 카테에서 롯데 지주가 그 박근혜 전 정부 때 그 IPO 호텔 롯데를 상장시키려고 4만 원짜리 12만 원까지 했다가 골드만삭스 미래에셋이 그 조성이 실패하는 바람에, 그리고 한활령 해갖고 그 12만 원짜리가 2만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4만 원에서 3만 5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롯데그룹, 호텔 롯데 분명히 상장할 거거든요. 그 거버넌스 게임들.
예.
그 다음에 또 삼성그룹은 분명히 삼성생명을 중심으로 하는 뭐 금융지주를 만들지. 그래서 삼성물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생명, 그 다음에 저는 현대차 그룹도 현대엔지니어링이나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분명히 대주주 거버넌스 게임, 현대가 분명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버넌스 게임은 5대 그룹이 핵심이에요. 5대 그룹. 그거를 집중적으로 보셔갖고 대응하시는 게, 이것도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시면 직관이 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겠네요.
예.
예. 뭐 LG는 사실 LG 엔솔 이제 물적 분할 상장 과정에서 많은 이슈가 있었고, SK도 어떻게 보면 SK 이노베이션 산하 SK 온이 이제 배터리 산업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데 항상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까? 상장 채비를 하고 있다고. 예. 비슷한 취지로 이제 보면 되겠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또 오늘 좀 또 바쁘신 와중에 긴 시간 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그 계묘년 맞은 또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2023년 연초에 좀 반도줬다가 지금 애매한 선의 갈등의 구조 구간이라고 그럴까?
더 치고 나갈지 다시 조정할지 갈림길에 딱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갈림길에도 저는 100포인트 정도만 담담하게 보내실 분들이라면 이거를 그냥 파도를 넘어가시는 걸 권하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에 주력해서 소부장이나 그 핵심 부분만 샘플링 해갖고 요 파도를 타실 분은 그것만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방송의 가장 큰 화두는 우리 선진국 지수 편입 때까지 큰 빅피처를 그려갖고 플랜을 한번 3년 단위로 짜보시는 게 어떻겠나. 그러면서 나는 집중할 3개, 5개 선택해서 거기에 목표가 올 때까지 매도보다는 갖다 해서 추가적인 매수의 계획을 잡고 어느 단가대 정도 와야 나는 팔고 다시 사서 종목을 집중하느냐. 이런 로직을 3년 단위로, 그러면 2023년이니까 2025년에 한번 다시 결정, 2025년에서 2027년에 한번 결정. 그래서 2030년까지 가는 플랜 잡으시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손해보셨든 이 계획에 따라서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하나의 전환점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작년과 재작년 이어서 사실 연봉으로 투자한 긴 호흡 항상 강조해 주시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새해 맞이하셨으니 작년도 연봉 만들어졌을 겁니다. 연봉 보시면서 한번 장기 투자 계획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TV 안갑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